자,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샌드박스 런!
노래도 나왔고 뭔가 슬슬 완성이 돼가네요. 이제 뭘 해야 할까요?
이제부터 우리를 알려야죠.
좋았어. 아, 근데 여기로 먹기도 좀 큰일이란 말이야.
지금으로부터 수십 년 전 한 마을에 세 자매가 살고 있었습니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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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이게 뭔가 재밌어 보이는데?
24살이고요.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그래, 대학교 졸업하고 바로 들어온 어린 친구니까 다들 알아서 잘 챙겨주라고. 자리는 고릴라.
이거 여기서 지금 별 두 개나 한 개 맞아도 상관없습니다. 야, 캔들 근데 목소리 너무 귀엽다. 근데 캔들 역으로 생기다는데 역으로 해놨나? 아, 근데 캔들 목소리 너무 짱. 야, 캔들 저도 엄청 팬이거든요. 박지수님도 캔들 좋아하고. 와!
디자인 프로젝트를 선발하시고 이끌어주는
아쉬워요. 다시 다시.
맞아요, 진짜 아쉬워요.
자자, 머리
다시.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이 몬스터가 여기 닿으면? 아, 안 죽구나.
잘 빼봐요.
와!
친구랍니다.
와, 진짜 아깝다, 이건.
다시 다시.
다시.
하지만요.
게임 뭐 하는데? 같이 하자.
아, 여러분들 잠깐만요. 아, 자, 그럼 오늘 영상 좀 일찍 끝내도록 하고 다음 시간 또 만나요. 안녕.
급하게 보내야 하는 게 있어서 사람들이랑 친해져야 하니 방에 들어가 따로 앉았다.